음, 음, 설국인데 무늬가 되게 시원하지.
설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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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어, 얘는 그 시원한 잎 관상 때문에 인기 있는 거야.
<gasps> 네. 음, 시원한 입관상.
음, 음, 음.
오, 음,
꽃도 이제 비비추 꽃이니까 한 삼, 사십, 삼십, 삼십 센티미터가량 이렇게 올라서 피거든?
음, 네.
어, 그래서 보라색 꽃이 이렇게 주렁주렁 피니까, 음, 그것도 또 꽃, 꽃은 대부분 다 비슷한데 그냥 잎이 예쁘니까.
음, 음. 그러면 그, 음, 요 앞에 거랑 뒤에 있는 두 개랑 다 똑같은 애들?
응, 다 똑같은 거지. 얘랑 얘랑 다 다섯 개 똑같은 아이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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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그 다음에 얘는 그 쉐어 앤 아이스, 쉐어 앤 아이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 백설 비비추라는 애가 있어.
그리고, 음, 쉐어. 네. 음,
근데 얘는 걔보다 더 시원하게 생겼지.
음. 와, 와.
자체가. 음, 음, 음.
예쁘다. 진짜 예쁘다. 어, 예쁘.
보통 이런 설국 같은 경우는 한 촉당 십삼만 원가량 해.
음, 네.
근데 요거 세 촉짜리를 내가 지금 삼십구만 원에 하나 올린 게 있거든.
음, 음, 음,
그런 거. 얘는 예전에는 촉당 한 오만 원씩은 했는데 요즘에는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얘가 그래도 아직은 많이 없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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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도 두 촉이지만 한 삼만 원씩 하면 두 촉이니까 육만 원 정도 되겠지.
음, 음, 음. 이름이 써있죠?
음, 쉐어 앤 아이스라고 저쪽에 따로 써 있어.
음, 알겠어요. 음, 그리고, 음, 그 앞으로 쭉 세 개 같은 애들.
그 다음에 얘는 어, 요거는 이름이 뭐 일광.
일광, 음, 일광.
어, 일광인데 얘도 중투.
중투, 중투,
어, 무늬 중투는 이제 무늬가 가운데 이렇게 나온다 그래갖고 이제 중투 무늬 얘기하거든.
어,
그러니까 요런 것도 아기자기하니, 음, 한 촉씩 심어도 촉수가 또 금방 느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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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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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렇게, 요렇게 한 쪽씩 심어도, 음, 오케이.
그것도 괜찮아. 음.
어, 화려하다.
그 다음에 요거는,
와, 이파리 봐라.
요거는 이제 흑산도 비비추인데 얘 무늬가 장난 아니지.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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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머, 붓으로 그려놓은 것 같아.
무늬가, 어, 어, 무늬가 세상에 생각을 해봐봐. 무늬가 이렇게 예뻐.
어?
너무 예쁘지.
응, 흑산도 비비추.
어, 얘가 엄마가 얘야.
걔 엄마가?
얘 엄마가 이, 이 어머니야.
<laughs> 아, 와.
얘는 이제 크지 엄청.
어, 세상에.
그래서 이거는 거의 촉당 한 이십만 원 정도?
응.
어, 어.
진짜? 와우. 음, 음, 몽베.
그렇게 되고 이제 얘 몽베. 몽베는 어, 몽베 이게 이제 뭐 꿈이랑 뭐 꿈에 뭐 잔 뭐 해가지고 뭐 배 모양 잔이라 그래서 이렇게 애가 이렇게 동그랗게 됐나?
몽베. 응, 음,
어, 요러는데 얘도 무늬가 엄청 잘 나왔어. 이게 중투무늬고, 어, 이거는 어, 매니아들이 좋아하는데 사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아마 내가 공급이 좀 원활하지 않아가지고 이게 가격이 좀 비싸.
그러네. 특이하다. 진짜 특이하다, 얘도. 이파리가. 어, 어, 네. 비싸.
저거는 뭐 그냥 뭐 삼십오만 원에서 한 촉당 뭐 사십오만 원 뭐 이렇게 되는데,
응? 됐어.
음, 찍고 있어?
응, 찍고 있어. 음, 음.
요거는 타투 비비추인데 얘도 무늬가 좀 특이하지.
타투 비비추. 음, 음, 음.
어떻게 그 초록색 그 라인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돼가지고, 이것도 예전에는 이제 촉당 한 오만 원씩은 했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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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즘은 그거보다는 좀 싼가? 잘 모르겠네.
음.
그거는 가격을 한번 찾아봐야지 될 것 같아.
비비추는 원래 이렇게 모양 보려고 하는 거죠?
그렇지. 잎 모양도 있고 이제 꽃은 대부분 다 비슷해.
음, 음, 음. 아, 여기서 다 꽃이 피는 거예요?
어, 그럼 비비추 꽃이 보라색 꽃이 많아. 근데 요거 이제 눈 속의 찻잔 같은 경우는 흰색 꽃이 펴.
음, 음. 흰색 꽃.
흰색 꽃이 피는데 이제 다른,
음, 음,
잠깐만.
네. 아,
자, 여기까지. 여기 이제 눈 속의 찻잔인데 요거는 꽃이 하얗게 펴.
어, 눈, 하얗게. 음,
어, 그래서 하얗게 피는데 그 자체가 그 다른 애들은 꽃이 이렇게 올라와서 피는데 여긴 사이에서 이렇게
음, 음, 음.
뭐 옆구리에 핀다 그러지?
옆구리에,
옆구리에 살짝 피기 때문에 어, 어, 어.
<laughs> 옆구리로 살짝.
그 다음에 또 특이한 애가 요쪽에 보면은 검의무라고 있어.
음, 음. 검의, 검의 무?
어, 검의무. 요거.
음, 와, 어,
요거는, 요거는 이렇게 잎이 뾰족한 게 특징이야.
어, 어, 진짜, 어,
어, 잎이 엄청 뾰족하지. 네, 무늬는 없는데 잎이 되게 뾰족해. 그래서 꽃대는 얘는 다른 애들도 얘는 올라가서 피는데 얘는 이렇게 늘어져서 펴.
음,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늘어져서.
아, 오케이.
그래서 얘도 꽃이 되게 멋있어. 그래서 얘도 좀 흔하지는 않은 애.
음, 검의 무, 음, 와, 음.
음, 보면은 요런 거는 그냥 흔해. 요런 거는 그냥 그 권엽 중투 꼬부리 비비추라고.
꼬, 꼬구리 비추?
꼬부리.
꼬부리 비비추, 꼬부리.
음, 꼬부리. 이렇게 꼬불꼬불 한다 그래갖고 사람들이 이제 농장에서 그렇게 붙인 것 같아.
아, 어, 꼬부리.
내가 볼 때. 그래서 권엽 중투? 권엽이라는 말이 이렇게 꼬불꼬불하다는 말을 하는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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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꼬부리 비비추. 요런 거. 그 다음에,
그것도 귀엽다. 꼬불꼬불한 게.
어, 요것도 한꺼번에 많이 심잖아? 그러면 예뻐.
어, 어. 귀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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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꼬불꼬불한 게. <laughs>
어.
음,
그리고 또 요거는 이제 권엽 마우스 이어.
잉.
여기, 어, 여기 꽃대 나왔지?
마우스 이어. 어디 보자.
여기.
아, 그렇다, 그렇다.
바짝 보면은, 응, 응.
어, 여기 있다, 있다. 어, mouse ear.
어, 얘는 권엽 mouse ear라고, 보통 이런 게 잘 안 나왔는데, 요번에는 이렇게 꼬부리 mouse ear가 나왔네.
응. 꼬부리 mouse ear.
얘네들도 무슨 환경 때문인가? 아니면 이렇게 만들어냈나?
아, 막, 그런가?
제품을?
사람들이 꼬부리를 좋아해서.
아니면 원래, 원래 생긴 게 이런가?
<laughs> 그러네.
그건 나도 궁금하네.
<laughs> 꼬부리 mouse ear.
음, 뭐 요거, 응, 응. 그래서 여기,
음, 좋아요.
야, 비비추가 되게 화려하다.
응.
입, 입 모양만으로도.
비비추 엄청 화려해.
예, 입 모양만으로도.
요, 요런 거는 이름이, 어, 형광색인데, 이름이 없어.
음, 형광색이네? 없어.
음, 그래서, 어, 뭔, 뭔지 모르겠어.
형광색 그냥 비비추.
그 얘는, 그 뭐지?
와,
권엽 비비추. 얘도 꼬부리야.
음, 어,
얘는 좀 이렇게 길어.
어, 갈라지는, 길어.
음, 이렇게 창처럼 길어, 얘가.
어,
그래가지고 얘도 꽃도, 얘도 꽃도 멋있어요. 이만큼까지 올라와가지고 이제 한 삼, 삼십 센티미터 정도?
뭐, 음, 음.
그 정도 올라와서 피고 있어. 음, 음,
비비추도 다 납작납작한 줄 알았더니 또 그것도 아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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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키, 키 큰 애도 있고, 어, 아이고, 근사하다.
그치.
아이고, 구경 잘했네.
특히 얘.
응. 오!
얘는
오! 오, 환상적이야.
비비, 비비추 이름이
어,
빗살무늬 비비추래.
어, 요, 요런 것 때문에 그런가 봐.
어, 뭐 빗살무늬 토기도 아니고 빗살무늬 비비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너무 환상적이네.
어, 황금색이지.
어, 입 모양 봐.
어, 어. 얘도 이제 잎관상도 되고 꽃관상도 되는데 보통 꽃관상보다는 잎관상 쪽으로 많이 가는 것 같아.
음. 와, 비비추가 쫙 있네요.
어.
음, 좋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또 찍다 보니까 그렇게 많지가 않네.
응. 아니, 하다
네.